오늘은 무료 시공 이벤트에 응모해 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당첨이 되신 분들 알려드리고 무상 시공을 진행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진심을 담은 줄눈 진담.
이거는 어쨌든 중간에 끊임없이 그냥 쭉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버벅거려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1등 당첨되시는 분은 화장실 2개 바닥 진행해 드릴 거고, 2등 두 번째 이제 당첨되시는 2등 분은 화장실 1개 바닥, 3등도 마찬가지로 화장실 1개 바닥 그렇게 작업 진행해 드릴 거고, 저희가 가장 비싸게 지금 계약을 해드리고 있는 빅라이언 조색을 통해서 작업을 진행 도와드릴 거예요. 지역이나 뭐 그런 거 다 상관없이 당첨이 되시면 저희가 이제 추첨을 통해서 당첨을 여부를 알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저희 실장님 연락처를 지금 이 영상 그리고 이벤트 신청하셨던 그 영상에 동일하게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일정 잡아서 작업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등 먼저 뽑아볼게요. 8836번님, 8836번님 1등 화장실 2개 바닥 진행 도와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 화장실 바닥 하나 하셔야 될 분 6630님, 6630님 화장실 바닥 한 공간 작업 조색으로 해드릴 거고요. 마지막 한 분 9334번님, 9334번님 한 바닥 무상으로 작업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추첨은 끝났고요. 꼭 연락 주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실장님하고 일정 잡아서 저희가 작업 진행 도와드릴 거고, 지금 구독자분들이 한 2,000명에서 조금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호응이 좋고 반응이 좋으면 저희가 3,000명 되실 때 그때 다시 한번 이벤트를 진행을 해볼까 고민 중에 있으니까 진담줄눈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